안녕하세요, 지원일기입니다. 저는 지금 아침 7시 53분이고요. 무계획으로 귀덕국가지질공원이라는 곳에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거기가 지금 일단 버스 터미널로 가가지고 어제 직원한테 물어보니까 가는 버스 표가 있대요. 그래서 돌아오는 표도 있다고 하는데, 제가 제일 걱정되는 건 뭐냐면 이제 돌아올 때 누군가는 또 저처럼 돌아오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표가 다 팔리면은 저는 이제 거기서 못 돌아오는 겁니다. 그게 가장 걱정인데, 또 거기서 표를 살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일단 터미널 가서 번역기 파파고 이런 거 써가지고 표를 예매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그리고 온도가 영하 7도 찍히더라고요. 계속 추워지는 것 같아요, 날씨가. 그래서 일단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무작정 들이대는 거죠. 네. 눈만 안 왔지 날씨 엄청 춥습니다. 또 장갑 안 가져왔네. 일단은 택시는 잡았고요. 도착하는데 한 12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뭐야. 谢谢谢谢. 일단 표를 사긴 샀거든요. 가는 표는 있네. 이제 오는 표만 있으면 되는데.
是不是啊？
아, 야, 护照护照。
身份证啊？
그거냐?
等一会儿。
아, 기다리나 본데? 8시 40분 표. 아, 21분이구나. 아, 놀래라. 터미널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한번 들어오면 밖을 못 나갈 것 같아요. 그러려면 짐검사 때문에 화장실인 줄 알고 저기 위로 올라갔다가 잡혔네요. <laughs> 아, 너무 웃겨. 중국어 하나도 할 줄 몰라도 일단 핸드폰하고 <laughs> 단어 몇 개만 알면 어떻게든 여행은 되긴 되는 것 같습니다. 한자를 읽을 줄 모르니까 이거 꿀덕 맞아? 꿀덕. 근데 본 한자 같긴 하다. <clears throat> 여기 있네. 꿀덕. 항상 불안하냐 마음이. 일단 알리페이로 32원 버스표 결제했습니다. 32원이면은 비싸구나. 180원. 아니 그래도 택시비 검색해보니까 5만원인가 3만원인가 하더라고요. 그거보다는 훨씬 이게 더 괜찮아서.
표 좌석이 다 있는 것 같은데? 아, 큰일 날 뻔했네. 다시 이동. 28번. 28번, 28번. 28번으로 가야 돼.
2324，这是25，是一个这面，一个这面。
네, 버스에 사람들 다 꽉 찼거든요? 진짜? 근데 내 옆자리만 없어. 도착하면 바로 돌아가는 표부터 사야 됩니다. 아, 큰일 났습니다. 지금 옆 사람한테 물어보니까 돌아갈 때 표가 없대요. 아, 큰일 났는데? 정거장에는 표가 있대요. 다행히. 가서 표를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유, 웃는 얼굴로 갑자기 표가 없다고 하니까 <laughs> 순간 당황해가지고 일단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오후 5시 반까지 와야 한다. 오케이. 아, 시시. 나 혼자 내리는데? 이야. 아니, 이걸 어떻게 넘어가? 아니, 내려준 건 너무 고마운데 뭐 무단횡단을 해야 돼? 아니, 미치겠네. <laughs> 딱 한가운데에다 내를 내려주면 어떻게 하냐고. 아유, 내가 죄다, 내가 죄야. 근데 이제 넘어가는 방법을 알아야 되는데 옆에가 지질공원인 것 같긴 해요. 아, 그 아저씨가 시닝 가는 표가 많다고 했으니까. 아, 내가 왜 도박을 했지? 그냥 할걸. 아, 그냥. 이제 건널 겁니다. 목숨은 하나야. 목숨은 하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드디어 공원에 왔습니다. 아.
야, 公交车啊有，嗯，
啊，有，嗯。啊，这是您的门票和乘车凭证，这个是要在坐车的时候交给工作人员的。
好，我听懂了，听懂，听懂，谢谢谢谢，你好你好。
能听懂吗？
你好。这个就是整个贵德县，对，这整个贵德县。
啊，贵的是，啊
然后我们现在在这一块儿，这一块儿，然后这边就是黄河，对，从这儿往下流的，对，黄河，yes。
啊啊啊，황허，황허강，
对，我们这边是寺院比较多一些。
啊，
哎，你看像这个的话，这个文昌类似珍珠寺，还有我们的玉皇阁，这些都有300年以上的历史。
티베트，啊，황거，啊，
对，那个给他，那个给他就可以了。
啊好，谢谢，
拜拜，再见。
啊，再见，啊，谢谢谢谢，新年快乐，谢谢。
<laughs> 好嘞，好嘞，新年快乐。
오, 그럴싸한데. 와, 아니, 길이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와, 근데 진짜 아름답네요. 진짜 아름다워. 그 칠채산보다 규모는 작다고 하는데 보이시나요? 아, 진짜 아름답긴 하다. 사람이 없어서 너무 좋네. 근데 여기 막 염소 나올 것 같아.
여기는 뭐 제가 정보가 없다 보니까 뭐 설명을 못 드리겠네. 진짜 자연이 주는 아름다움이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아름다움. <laughs> 여기도 좀 고도가 높은가 보네. 폐 아프네, 폐 아파. 진짜 멋있다. 우와, 너무 아름답습니다. 농협은행. 아, 우와, 넘어가지 말래. 낭떠러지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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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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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구나. 와, 죽인다, 죽여. 날씨는 막 썩 좋은 편은 아닌데 훌륭합니다, 훌륭해. 오. 왠지 그 노래가 떠오르네요. 신승우님의 전설 속의 누군가처럼. 와, 진짜 여기는 전설입니다, 전설. 따가워. 월라이, 월라이. 따가워. 아, 뭐라 죽을 뻔했어.
你跑了，你慢慢下来，慢慢走下来。我说，
만?
对，慢慢走下来，不着急。
이제 다음 코스로 넘어가겠습니다. 올까 말까 엄청 고민했었거든요. 아, 근데 오길 너무 잘했네요.
看到吗？
아, 바람이 장난 아니게 부는구만. 부는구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어? 끝났나 보네. 응. 두 개 코스가 끝인가 봐요. 저기서 더 재밌게 놀걸. 어쩐지 나보러 천천히 천천히 오라고 하더라고. 아, 여기 구간마다 구경시켜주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네요. 우와.
像这边的话是一些贝壳化石，像这个大的话是从青海海西地区有个贝壳梁的地方，从那边运回来的，分上拿下来的，对，贝壳化石，就对，证明以前咱们这边属于一个海洋，后期由于一个板块的运动，然后就形成了今天咱们所看到的这个地貌特征。
와. 화실. 와.
对。
진짜 이쁘긴 이쁘다. 아, 짧지만 강력했다. 지질공원 꼭 와보시길 바랍니다. 최고, 최고, 최고. <laughs> 谢谢，新年快乐。
好，新年快乐！
후회할 뻔했어. 아, 진짜 예뻐. 아유, 재밌게 잘 보고 갑니다. 목숨은 하나다. 목숨은 하나다. 오는 차가 보이지 않는다. 목숨은 하나다. 목숨은 하나다. 목, 하, 목. 아이고. 여기서 11번 버스를 기다리면 됩니다. 근데 미리 현금을 꺼내놨는지. 아, 알리페이 안 되나? 아, 풍경 죽인다. 버스가 더 이쁘네. 터미널 타보니까. 버스도 다행히 알리페이가 돼가지고 지금 구시대적 방법을 쓰고 있어요. 한자를 잘 몰라가지고 디디택시에다가 귀덕 터미널을 쳐가지고 <laughs> 여기 부근에 도착하면 내려야죠.
뒤에서 지금 surround view로 <laughs> 나를 쏘고 계시는데. Good. 와. 谢谢谢谢。谢谢谢谢. 아. 일단은 뭐 행사하는 것 같은데? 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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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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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야. 아, 아주머니들 덕분에 잘 내렸습니다. 여기 또 신기한 곳이네. 21291. 오케이. 9 9 9 9번 다 왔다. 어떻게 갔다 오나 했는데 정말 잘 다녀와서 다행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牛肉，好好，晓得吗？
牛肉，好，
是的啊，嗯嗯。
是的。
小外这边，韩国人的，我去，韩国啊，
韩国，韩国。
哦，思密达嘛，他是。
감사합니다.
嗯，好。
微信收款1元，谢谢您的会。
到了啊。
오.
嗯。汤。
喝茶？
嗯，对对对对。
어, 차.
嗯，这是汤。
아, 탕.
嗯，对对。
차인 줄 알았네. 차에 무슨 대파를 뿌려주나 했더니. 아, 谢谢谢谢. 오. 어, 맛있겠다. 그래, 난 이 사이즈가 제일 낫네. 작은 거. 아우, 고수 들어갔네 또. 아, 내가 고수를 잘 못 먹나? 비비면. 아, 사실 볶음밥 먹고 싶었거든요. 근데 너무 추워가지고 일단 뭐라도 먹고 이따 먹자 생각하고 왔는데 또 이건 줄 알았어. 근데 바로 한국인인 줄 알아보네. 생긴. 아, 여기 거 맛있다.
你吃我们的这口味好吃不好吃？
习惯习不习惯？
아,
习不习惯？
这个叫什么？
羊肠面。
凉汤面。
哎，对对对。
啊，凉汤面。
嗯。
吃着习惯吗？
啊，好吃好吃。真的好吃。
新年快乐，新年快乐，新年快乐，再见。
慢走啊！
잘 먹었습니다. 와, 추워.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Hear me out, hear me.